사연 읽어드립니다. 저는 사십 대 초반의 모태솔로 남자입니다. 어머니 외엔 여자를 만나본 적이 없을 정도죠. 왜냐면 제 외모가 좀 많이 떨어집니다. 아침에 제 얼굴을 거울로 보면 한숨이 나올 정도니까요. 뚱뚱하고 머리는 벗겨지고 피부도 화강암처럼 구멍이 송송 나 있어서 그래서 더욱더 여자를 만나기 힘들었어요. 어릴 적엔 그나마 친했던 누나가 있었는데 나중에 그 누나가 제 험담을 하더군요. 아우, 쟤는 보기만 해도 냄새나는 것 같아. 그 말을 우연히 듣고 여자에게 마음을 완전히 닫았어요. 재현이 친구들 사이에서도 왕따를 당했습니다. 그래서 할 수 있는 게 공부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명문대에 들어갔고 그렇게 대학생활 마치고 직장에 취직해서 지금까지 왔습니다. 외국계 기업의 연봉도 빵빵했습니다. 제가 여자운은 없지만 돈복은 많은지라 업무 분야에서도 승승장구했고 투자하는 주식이나 사둔 땅은 계속 돈이 돈을 낳아서 또래에 비해 돈을 좀 만졌습니다. 그렇게 혼자 사는 삶에 익숙해졌죠. 저한테 쓰고 싶은 거, 사고 싶은 거 가족들에게 다 해줬습니다. 그렇게 잘 살고 있었는데 제 삶을 완전히 송두리째 바꾼 사건이 생긴 겁니다. 제가 폐에 갑자기 문제가 생겨서 병원에 입원했는데 거기서 여자 간호사가 눈에 들어오더군요. 오랜만에 느껴보는 설렘이었어요. 그리고 그걸 의식하기 시작하니까 오히려 진료받는 시간, 주사 맞는 시간이 기다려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녀가 온 순간에 용기를 내서 물어봤습니다. 보통 일 끝나면 뭐 하세요? 그녀는 대수롭지 않은 표정으로 피곤해서 집에 가서 잔다고 하더군요. 근데 갑자기 왜요? 퇴원하면 맛있는 거라도 사주시게요? 이러는 겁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도 모르게 기뻐서 네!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녀도 웃으면서 언제 한번 밥 사달라고 하더군요. 적어도 그녀의 진심을 알았으니까 너무 기뻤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렀죠. 병원에서 평생 살고 싶었지만 일단 퇴원을 했습니다. 그리고 회사에 복귀하자마자 그녀에게 연락을 해서 데이트 날짜를 잡았죠. 그리고 어렵게 만났어요. 매일 간호사 유니폼을 입은 그녀를 보다가 사복 입은 그녀를 보니까 심장이 쿵쾅 뛰더군요.
그날 첫 만남 때 최고급 풀코스로 그녀를 즐겁게 해줬습니다. 돈이 아깝지가 않았어요. 그녀는 부담스럽다 하면서도 내심 좋아하는 눈치더군요. 그러면서 그녀는 저에 대해 몇 가지 묻더군요. 이미 간호사들 사이에서 제 이야기가 몇 번 나왔다는 겁니다. 돈 많은 남자라고요. 하긴 제가 일 인 특시를 썼거든요. 간호사들도 젊은 남자가 특시를 쓰는 데다가 굉장히 수줍음도 많으니까 정체를 궁금해했다며 그 이야기를 저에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실직고 다 말해줬죠. 저의 고민, 그리고 제 외모 컴플렉스, 그리고 돈을 번 과정까지도요. 그녀는 저를 이해한다는 눈빛으로 바라봐 주더군요. 그런 그녀가 사랑스러웠습니다. 그래서 헤어질 때쯤 용기를 내서 물어봤습니다. 근데 저랑 계속 만나주실 건가요? 그러자 그녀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이더군요. 그렇게 우린 연인이 됐습니다. 제 인생에 단 한 번도 꿈꿔본 적이 없는 기적 같은 일이 매일매일 생기게 된 거죠. 그녀가 비번인 날엔 회사에 찾아오기도 했고 그날은 회사에 난리가 난 날이기도 했습니다. 회사 사람들이 이게 무슨 일이냐며 기겁을 했을 정도였죠. 하긴 그럴만도 했습니다. 미스코리아 뺨치는 여자친구를 데려왔으니 회사가 뒤집어질 만도 했죠. 자연히 저의 자존심을 높여주는 그녀를 위해 제가 못할 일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숨길 것도 없었죠. 제가 가진 모든 것을 보여주고 알려줬습니다. 근데 하루는 그녀가 제게 난 오빠 외모가 너무 좋아. 개성 있잖아. 그러니까 외모 신경 쓰지 말고 이젠 건강에 신경 써. 이렇게 이야기해 주는데 안 녹을 남자가 어디 있을까요? 저는 그녀의 노예나 다름없었습니다. 그렇게 만난 지 사 개월 정도 지났을까? 그녀는 결혼을 빨리 하자고 하더군요. 처음엔 좀 망설였지만 그래도 절차가 있어야 하니 양가 부모님을 만나야 한다고 했죠. 그랬더니 그녀는 엄마가 몸이 좀 불편하셔서 아빠만 만나면 안 될까? 그래서 상견례는 예비 장인과 여자친구, 그리고 저희는 부모님과 저, 그리고 고모 이렇게 넷이 나가게 됐습니다. 아주 평범하게 잘 진행됐습니다. 근데 헤어질 때쯤 예비 장인이 이상한 말을 남기더라고요. 근데 자네 재산은 더 모을 생각인가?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어이없는 질문이죠. 팔팔할 때 당연히 돈을 모아야 하잖아요. 저도 얼떨결에 그럼요, 열심히 모아야죠. 이렇게만 대답을 했어요. 그랬더니 예비장인이 환하게 웃더군요. 아무래도 경제력 있는 사위를 좋아하니까 그런가 보다 했죠.
그렇게 결혼식 날짜도 확정되고 저는 늘 마음이 쿵쾅거리는데 여자친구는 태연하더라고요. 보통 결혼 준비하려면 가구도 보러 가자, 인테리어 보러 가자, 웨딩드레스 보자 이렇게 신랑을 귀찮게 한다던데 여자친구는 전혀 말도 없고 결혼 준비를 하는 것 같지도 않아 보였습니다. 알아서 잘 하겠지 믿고 있었죠. 그런데 어느 날 그녀가 장모님을 모시고 와서 오빠, 경기도에 있는 땅 그거 명의를 우리 아빠한테 줄 수 있어? 이게 무슨 귀신 씨나라 까먹는 소리인가 싶었습니다. 갑자기 땅 명의를 옮겨달라는 것이 기분 나쁘더군요. 근데 장모님이 엄청 아픈 티를 팍팍 내며 아유, 이제 한 식구인데 처가 좀 살려주게나. 그래야 우리 딸도 마음 편하게 같이 지낼 거 아닌가. 이러는 겁니다. 아니, 무슨 딸 가지고 장사하는 것도 아니고 솔직히 그때부터 그녀와 그녀 집안에 대해 의심이 들기 시작했어요. 근데 마침 아는 후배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솔직히 저한테 들러붙어서 술값이나 뜯어가던 날라리 같은 대학 후배인데 성형외과에서 관리팀장인가 뭔가 하면서 돈 좀 만지게 된 후배였죠. 근데 갑자기 전화 와선 아 형님, 그동안 제가 술 얻어먹은 것도 있고 신세 한번 갚을 테니 저 좀 만나주시겠어요? 솔직히 여자친구 문제로 기분도 상해 있는데 술이나 진탕 먹어야겠다는 생각으로 후배를 만났죠. 근데 그 후배가 충격적인 이야기를 하더군요. 아 형님, 형수님이 혹시 이 여자 아니에요? 그러면서 사진을 보여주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제 여자친구 얼굴 사진이더군요. 마치 성형외과 비포 애프터 사진처럼 있는데 여자친구 성형 전의 사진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완전 얼굴이 지금과 다르더군요. 물론 전의 얼굴도 못생긴 거는 아니었지만 지금과는 달리 약간 섹시한 느낌이 강했어요. 지금 얼굴은 굉장히 선하고 눈이 동그랗게 생겨서 보호해주고 싶은 인상이거든요. 어쨌든 그러면서 후배가 하는 말이 우리 성형외과에서 몇몇 사례자한테 얼굴 공개하는 조건으로 수술을 무료로 해주는 경우가 있는데요. 저번에 형이 보여준 형수님 사진 보고 어디서 본 것 같아서 찾아보니 예전에 우리 병원 모델인 거예요. 이러는 겁니다. 솔직히 그 말에 충격을 받았지만 그래도 그럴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솔직히 요즘 성형 안 한 여자가 어디 있겠어요. 이뻐지고 싶어서 그런 건데 그럴 수도 있지라고 괜찮은 척했습니다. 하지만 거기서 끝이 아니었어요. 후배가 하는 말이 아이 병원업계 관리자들끼리 모임이 있어서 제가 형수 이야기를 좀 했거든요. 근데 여성 의원 쪽에서 일하는 친구가 형수님이 이쁜이 수술 받으러 온 날라리 출신이라고 하더라고요. 그 말을 듣는 순간 깜짝 놀랐습니다.
후배 말로는 여자친구가 굉장히 문란하게 놀았었고 게다가 소문 듣자 하니 이미 이혼을 한번 했었고 그 전 남편은 이유 모를 교통사고로 사망을 했었는데 그 보험금으로 예쁜이 수술도 하고 이것저것 쇼핑도 하고 돌아다녔다는 거예요. 뭔가 무섭더군요. 그 말을 듣고 나서 집에 오는데 심장이 벌벌벌벌 떨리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그녀뿐만 아니라 예비 처갓집 식구들하고도 거리를 두게 됐습니다. 근데 하루는 장인어른이 집으로 한번 오라고 계속 사정을 하는 겁니다. 처음엔 부탁조에서 점점 협박조에 가까워지더군요. 계속 거절하기도 예의에 벗어나는 것 같아서 찾아갔죠. 갔더니 아주 술상을 거하게 차려놨더라고요. 예비 장인어른이 술을 계속 권하고 이것저것 좋은 이야기를 해주는데 한 잔 두 잔 마시다 보니 슬슬 취해서 저도 모르게 잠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새벽쯤에 목이 말라 눈을 떴는데 살짝 열린 방문 틈으로 여자친구와 예비 장모님의 대화 소리가 들리는 겁니다. 여자친구는 굉장히 짜증난 목소리로 아 진짜 이 짓도 못해먹겠어. 저 인간 얼굴 보는 것도 이젠 역겨워서 못하겠다고. 어우 돈도 안 쓰고 어우 짜증나. 그랬더니 예비 장모님은 여자친구를 달래면서 그냥 딱 한번 눈 감고 참어. 저런 애들은 너 같은 미인 보면 사족을 못 쓰니까 땅이나 건물 하나만 알짜배기로 받아내. 아님 예전처럼 사고로 꾸미든지. 그 말이 너무 섬찟해서 다리가 부들부들 떨리더군요. 혹시나 해서 핸드폰으로 소리를 녹음했습니다. 기분 같아선 방문을 열고 나가서 모녀 싸다구를 날려버리고 싶었지만 이렇게까지 치밀한 여자들이라면 무슨 짓을 할지 몰라서 안 되겠더군요. 도망가야겠다는 생각뿐이었습니다. 그 집이 외곽에 있는 마당이 있는 집이라서 통창문을 열면 바로 마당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몰래 통창문을 열었는데 방충망이 열리지 않는 겁니다. 아무리 옆으로 밀고 당겨도 열리지가 않는 거예요. 마치 감옥에 갇힌 느낌이었습니다. 도망은 가고 싶지 열리진 않지. 최후의 수단으로 방충망을 핸드폰으로 찍어서 구멍을 낸 후에 억지로 뜯어냈습니다. 부두두두둑 소리가 나더군요. 그때 여자친구와 예비 장모님이 소리를 듣고 방으로 들어오는데 저는 방충망을 뚫고 신발도 제대로 신지 않은 채 차를 타고 불이 나게 도망쳤죠. 멀리서 여자친구와 저를 부르는 소리가 들렸지만 저는 무조건 차를 타고 도망쳤습니다. 그리고 바로 경찰에 신고를 했죠. 나중에 여자친구는 무슨 소리냐, 농담이었다, 너무 집안이 어려워서 하소연을 한 것뿐이라고 변명을 했지만 저는 그날 두 모녀가 나눈 무서운 대화가 귓가에 맴돌아서 더 이상 그녀랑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자 여자친구는 혼인을 빙자해서 자기에게 사기를 쳤다며 소송을 걸겠다고 하더군요. 마음대로 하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그녀와 지리한 싸움을 하던 도중에 성형외과에 근무하는 후배에게 연락이 또 왔어요.
형님, 혹시 그 사실 아세요? 그래서 무슨 말이냐고 했더니 여자친구가 성형을 다시 받으러 왔다는 거예요. 하나는 이미 성형한 부분이 오래돼서 재생을 받으러 왔는데 이미 치료 시기를 놓쳐서 일부 피부에 손상이 심하더라는 겁니다. 게다가 그녀가 얼굴을 또 고치려고 한다는군요. 근데 후배 입장에선 형수가 될 사람이니 무료로 신경 써서 수술하라고 의사에게 말하겠다며 전화를 했다는 겁니다. 말 그대로 신경 써주고 술 한잔 얻어먹으려는 거였죠. 근데 제가 황급히 말렸습니다. 야, 절대로 수술해주지 마. 그리고 너도 아는 병원에 그 여자 얼굴 싹 돌려. 절대로 수술해주지 말라고. 내가 그렇게 해주면 너한테 화끈하게 술 한잔 쏠게. 그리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후배는 아주 신나서 전화를 끊더군요. 이렇게 해놔야 그녀는 얼굴을 재건하기 힘들어질 겁니다. 제 예상인데 그녀는 수술을 다시 해서 다른 놈을 꼬시려고 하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절대 이제는 그 짓 못하게 해야죠. 어디서 남자 꼬셔서 돈을 뽑아 먹으려는지 그런 악녀를 가만 놔둘 수 없죠. 그녀가 전 남편을 계획적으로 어떻게 했는지는 알 수는 없지만 저는 절대로 그녀가 그 얼굴로 남자를 더 이상 못 꼬시게 만들 겁니다. 제대로 재건 못 받으면 얼굴 무너질 텐데 그 얼굴로 어디 가서 대접도 못 받을 겁니다. 악녀는 제대로 응징해줘야죠. 아직 다 분이 풀리진 않았지만 저는 합법적인 선에서 그녀에게 제대로 복수해준 것 같아서 조금은 후련합니다. 여러분도 제 입장이라면 이것보다 더 하셨겠죠? 어쨌든 저를 응원해 주십시오. 끝까지 그녀를 망가뜨릴 겁니다. 저의 긴 글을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